성경은 현세적이면서도 아주 종말론적인 그런 책입니다. 신약 성경에는 이 종말에 관해서 얼마나 언급하고 있을까요? 무려 300회가 넘습니다. 구약 성경도 마찬가지죠. 구약 창세기는 처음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끝을 담보로 한 처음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도 요한계시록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있어요. 출애굽기를 모르고 요한계시록을 풀 수가 없습니다. 이 사도 베드로는 이 베드로 후서를 통해서 특별히 이 종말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사도 베드로가 베드로 전서와 베드로 후서 이 두 개의 편지를, 두 개의 서신을 기록한 목적에 대해서 다시 한번 1장에서뿐만 아니라 이 3장에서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이제 이 둘째 편지를 너희에게 쓰노니 이 두 편지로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 생각나게 하여. 자, 이 둘째 편지를 쓴 목적이 너희의 진실한 마음을 일깨워서 생각나게 하려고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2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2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곧 거룩한 선지자들이 예언한 말씀과 주 되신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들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게 하려 하노라. 아멘. 구약의 숱한 선지자들의 그 예언의 말씀, 그리고 신약에서 예수님께서 세우신 그 사도들을 통해서 직접 명하신 것들, 그 두 가지를 언급하고 있고, 그 두 가지를 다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서신을 썼노라고 구체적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깨어서 생각하라. 깨어서 기억하라. 이것이 사도 베드로의 이 베드로 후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1장에도 동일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1장 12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1장 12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여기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과 뒤가, 처음과 끝이 이렇게 맞물리는, 쌍을 이루는 것이 이 히브리적인 관점으로 그렇게 서신을 쓰는 것이고, 또 그렇게 설교도 하고 말씀을 증거하는 것이죠.
3절과 4절, 5절에는 이 말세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에 따라 행하고 조롱하여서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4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시작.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그렇게 주의 강림, 주의 재림이 어디 있느냐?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주의 강림을 간절히 사모하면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인사를 그렇게 했어요. 마라나타. 할렐루야. 예, 아무 반응이 없어요. 마라나타. 예, 우리 한번 <laughs> 새벽에 정신이 없으신가 봐요. 자, 우리 좌우로 돌아보시면서 마라나타 인사합시다. 예, 마라나타. 예, 마라나타. 예. 마란이란 말은 주님이란 말이죠. 아타, 오시옵소서란 말입니다. 이 아람어예요, 아람어. 마라나타로 인사했어요. 그런데 그런 초대교회의 이 재림신앙, 종말신앙을 완전히 그냥 찬물을 끼얹는, 조롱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출현했단 말이죠. 거짓 사도들. 여전히 창조 때와 같이 그대로 처음과 같이 만물이 그대로 있는데 무슨 새하늘과 새 땅이 오고 예수님이 재림이 있고 천년왕국이 있고 그런 거 없다는 거예요. 이 노아의 시대를 또 간접적으로 이 사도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죠. 그때 세상은 물의 넘침으로 멸망하였다라고 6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애써 부정하고 잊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은 사도 베드로 시대의 초대교회도 있었고, 여러분 노아 시대에도 있었어요. 그 옛날 창세기 6장에 나오는 그 옛날 노아 시대 때부터 이런 마지막 때를, 종말을 부정하고 자기의 욕심과 정욕대로 육에 이끌려서 살아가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또 많았다는 거예요. 그게 주류였다는 거예요. 노아의 시대 때나 이 사도 베드로의 시대 때나 가끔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많습니다.
이기적인 유전자, 이기적 유전자, 만들어진 신이라는 책을 쓴 이제 영국의 옥스퍼드 교수죠. 지금은 이제 은퇴했는데 리차드 도킨스라는 사람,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사람은 아주 공격적으로 무신론을 설파하는 무신론계의 대부라고 할 수 있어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데요. 이 종교는 사람의 머리에서 만들어낸 거기 때문에 이 종교 때문에 역사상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를 흘렸나. 그래서 이 종교는 없어져야 한다, 이런 논리를 펴고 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기독교에 대해서 강력하게 비판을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많은 이제 그런 공격적인 언행과 그런 무브먼트를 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영국의 지하철과 이 버스에, 시내버스에 공공 그런 시설 가운데 광고 카피를 내는 거예요. Probably there is no God. Enjoy your life. 다 알아들으셨죠? 예. 아마도 신은 없을 것이다. 그러니 너의 삶을, 당신의 삶을 즐겨라. 이런 카피 문구를 여러분 지나다니는 대중버스, 지하철, 또 공공시설에 아주 큼지막하게 붙여가지고 무신론자 단체들과 함께 이 리차드 도킨스가 막 이렇게 힘을 실어주면서 그런 운동도 했어요. 우리나라에도 이게 들어왔었어요, 잠시. 근데 우리 기독교계가 반발해가지고 사라졌어요. 우리나라에도 버스에 이름 잠시 동안 광고가 실렸었어요. 끔찍하죠. 예. 자기가 창조한 세계를 자기가 무너뜨리는 그런 신은 믿을 수 없다, 이런 카피 문구도 있었어요. 예. 노아의 물심파를 조롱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무신론자 교회도 있습니다. 물론 사탄교회도 있고, 사탄교회는 아주 대놓고 이제 사탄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냥 십자가 거꾸로 놓고 피 흘리고 막 그런 아주 흉악하게 그렇게 예배를 하는데요. 이 무신론자 교회는 아주 점잖아요. 똑같은 교회 느낌이에요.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뭐 이상한 화장도 하지 않고 십자가도 거꾸로 매달지 않아요. 단지 십자가가 없을 뿐이고 그냥 이렇게 똑같은 예배당에 모여가지고 그들도 성경을 봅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으면서 웃어요. 조롱해요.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조롱한단 말이죠. 그러면서 서로 낄낄대면서 서로 막 yes! 그러면서 막, 예?
네. 성경이 다 가짜다. 얼마나 우스꽝스러운 책이냐 이러면서 조롱하는 거예요. 이런 교회들이 여러분 부흥하고 있답니다. 특별히 미국에서 부흥하고 있대요. 무신론자 교회들이. 어제 오늘이 일이 아니에요. 미국에서 타임지에서 설문조사했는데 감리교 목사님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세상에 46%가 부활을 믿지 않아요. 네, 거의 절반이죠. 절반의 목회자가 지금 이게 2019년 코로나 전이니까요. 코로나가 지나온 지금은 더 심각해졌겠죠. 더 많은 숫자가 믿지 않겠죠. 여러분, 부활을 믿지 않는데 어떻게 재림을 믿겠습니까? 당연히 재림도 믿지 않는 거예요, 이 목사님들은. 우리나라에도 꽤 많은 숫자가 제 측근 중에 목사가 되려고 이제 신학교에 온 그런 분들 중에서도 예수님의 재림 부활 믿지 않는 사람들 많아요. 동정녀 탄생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충격적이에요. 성도들한테는 감추고 있는 거죠. 설교는 그럴싸하게 하면서 감추고 있는 거예요. 자기의 신앙을. 여러분, 저는 부활 믿습니다. 저는 재림을 간절히 사모해요. 이러한 자들이 노아 때도 많았고 베드로 사도 때 초대교회도 많았고 지금도 차고 넘치고 있어요. 근데 6절을 우리 6절과 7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로 말미암아 그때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늘이 두 쪽 나도 하나님의 말씀은 동일합니다. 할렐루야. 예. 풀은 시들고 꽃은 져버려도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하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하고 있고, 그 동일한 말씀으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의 창세기 때 노아 시대 때나 이 사도 베드로의 이 사도 초대교회 시대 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말씀으로 심판을 경고하고 있단 말이에요. 심판을. 실제로 심판이 일어났었고 역사적으로. 근데 그걸 애써 부정하려고 하는 거죠.
리차드 도킨스가 어떤 사람인지 좀 조사해 봐야 되겠지만은 아마 과거에 이 기독교인에게 또는 교회로부터 상처를 입었던 적이 있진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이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나다고 인정받는 헤비메탈 락 그룹이 있습니다. 메탈리카라는 그룹이에요. 저도 젊은 시절 한때 좋아했었는데 그 메탈리카라는 그룹의 리더가 제임스 햇필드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어릴 때에 굉장히 보수적인 신앙을 가진 기독교 집안에서 자라나다가 안타깝게도 불우하게 이제 이혼을 했어요, 부모님이. 근데 이 어머니 밑에서 자라는데 어머니가 오페라 가수였어요. 오페라 가수셨는데 그 덕분에 이제 자기가 음악을 다양하게 클래식부터 여러 뭐 팝까지 많이 듣고 이제 본인의 음악 인생의 자양분을 받고 자랐죠. 그런데 이 어머니가 이제 병에 걸렸어요. 근데 불치병은 아니고 이게 병원 가서 치료하면 낫는 병인데 이 어머니가 너무 강한 신앙을 가진 분이라서 이 하나님이 고쳐주신다. 의술을 필요 없다. 그래서 치료를 안 한 거예요. 병원에 안 간 거예요. 아들인 이 제임스가 아무리 권고를 해도 떼를 써도 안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기독교에 대해서, 이 하나님에 대해서 완전히 뿔이 나가지고 기독교를 또 예수님을 하나님을 저주하는 그런 내용의 가사를 쓰고 그게 또 세상 주관자인 이 사탄의 백그라운드를 힘입어가지고 대박이 터지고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가장 인정받는 그런 밴드로 그렇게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어요. 한 사람의 그런 상처들을 통해서 히틀러도 마찬가지입니다. 히틀러도 유대인들을 600만 명을 학살시킨 게 그냥 된 게 아니라 히틀러가 독일 총통이 되기 전에 유대인들을 잡아 가두고 고문시키고 죽이는 1인자였어요. 그래서 그 일을 너무 잘해가지고 국민들의 각광을 받아서 이제 총통이 된 거죠. 이 히틀러도 어릴 때 상처가 있어요. 아버지가 멀리 이제 일하러 가셨는데 아버지가 없는 오랫동안 그 틈에 어머니가 이제 외도를 하신 거예요. 근데 그 대상이 유대인 남자였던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극도의 분노를 가지고 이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다가 이 유대인들에 대한 증오가 이 히틀러를 완전히 휘감아서 사단이 그렇게 한 거죠. 그 상처를 통해서, 사단은 그냥 역사하지 않아요. 상처를 통해서, 그 어떤 숙주를 통해서 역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많은 이 세상의 미디어나 사람들을 통해서 이렇게 무신론적이고 이렇게 하나님을 조롱하는 일들이 지금 너무나 팽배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데 왜 주님은 오시지 않을까요? 우리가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세계적으로 볼 때 벌써 심판을 받아도 시원찮을 판이에요. 코로나가 오고 지나가도 그렇게 교계가 바뀐 것 같지가 않아요. 우리의 신앙이 그렇게 달라진 것 같지도 않아요. 회개를 그렇게 하고 바른 삶으로 세워진 것 같지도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왜 예수님을 다시 보내시지 않으실까요? 왜 이렇게 다시 오신다는 그 약속이 2000년간 이루어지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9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9절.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시작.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예. 디모데전서 2장 4절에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십니다. 성경의 마지막 계시록 22장 21절에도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고 끝나요. 할렐루야. 모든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죄에서 돌이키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그 이유 때문에 계속 지연이 되는 것 같이 느껴진다는 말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상 남왕국과 북이스라엘 다 합쳐가지고 가장 오래 통치한 왕이 누군지 아십니까 혹시? 히스기야 왕의 아들 므낫세 왕이에요. 므낫세 왕이 통치를 잘하고 하나님께 잘 보여서 오랫동안 통치했을까요? 무려 55년 동안 통치를 잘해서가 아닙니다. 반대로 므낫세 왕이 가장 악했기 때문이에요. 므낫세 왕을 되돌리려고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신 거예요. 이 므낫세 왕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23장 열왕기하 23장 말씀 띄워주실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아멘.
예루살렘의 멸망, 남유다의 완전한 그 멸망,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된 거 아시죠? 근데 그 이유가 므낫세 왕 때문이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백성들도 타락하고 선지자들도 또 제사장들도 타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은 가장 큰 이유가 므낫세 왕의 그 많은 악 때문에, 하나님의 경노 때문에 그렇게 심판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 므낫세 왕은 자기 자녀를 몰렉에게 불태워서 제사드렸어요. 성전에 아세라 목상을 세웠어요. 성전 안에 이미 이 므낫세가. 그리고 바알, 아세라, 일월 성신 다 섬겼고요. 신접한 자, 박수 이런 사람들을, 무당들을 신임해가지고 자리에 앉히고요. 많은 악을 했어요. 악을 행했어요. 성경에는 다른 어떤 하나님께서 여호와 앞에서 멸망시킨 그 이방 족속들보다 훨씬 더 많은 악을 행했다고 므낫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근데 그에게 제일 많은 시간을 주셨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므낫세가 또 회개하고 돌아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렇듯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기를 바래요. 우리는 바로바로 뭔가 시작하면 바로 열매 맺기를 원하고, 우리 죄와 심판도 마찬가지예요. 죄로 인한 그 원인이 있으면 심판은 결과입니다. 잘못한 사람이 있으면 바로 처형당해야죠. 심판받아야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원인과 결과 사이에 지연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연. 시간이 지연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유보시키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즉각적으로 원인과 결과의 그 공의의 그런 스케줄로, 공의의 그런 기준으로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 역사를 하나님께서 재단하셨다면, 심판하셨다면 나만 하지가 않을 거예요. 우리나라도, 한국교회도, 저와 여러분들도. 그 어떤 누구도 하나님의 공의 앞에 바로 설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지연 이 가운데는 하나님의 오랜 참으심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증명해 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그걸 하나님을 닮아서 성도들도 어때요? 오랜 기다림으로 기다려라. 그래서 이 지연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성도의 오랜 기다림. 이 두 가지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사랑이 증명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이 원인과 결과 사이의 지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것이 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 은혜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두 번째는 한 번 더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사도 베드로의 마지막 권고입니다. 우리 베드로후서 1장 2절과 3절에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라는 그런 말을 계속하고 있어요. 처음과 끝이 같아요, 메시지가. 그러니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알므로, 알므로. 여러분, 안다는 말은 이 헬라어로는 그노시스예요. 그노시스. 이 당시 초대교회 당시에 이단 중에서 가장 강력한 이단이 바로 영지주의, 많이 들어보셨죠? 이 영지주의, 특별한 고차원적인 이 지혜가 있어야, 지식이 있어야 구원받는다는 이단이에요. 지금도 그런 이제 류의 이단이 있지요. 이 영지주의가 이 그노시즘이라고 하거든요. 예. 근데 거기에 빗대어 가지고 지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이단적인 그노시즘이 아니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앎. 자기는, 베드로는 경험했어요. 변화산에서 예수님을 경험한 이야기 하고 있죠. 그리고 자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경험했어요. 갈릴리 호숫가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세 번 물으시는 그 물으심, 그리고 그 깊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은혜를 이 베드로는 몸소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진짜 안다는 것은 경험되어진 앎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적인 개념이 이 안다는 표현이 경험적으로 안다는 거예요. 남자와 여자가 남자를 안다, 남자가 여자를 안다. 경험적인 앎. 이게 야다라고 하죠. 야다. 근데 이 히브리어를 뒤집어서 해석하기도 하거든요. 랍비들은. 성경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야다라는 단어를 뒤집으면요, 나의 증인이라는 말이 돼요. 나의 증인. 예수님을 진짜 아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증인이 됩니다. 할렐루야. 증인이 된다는 말은요, 자기 목숨을 내놓고 그게 맞다고 증거하는 거예요. 재판석에서도. 순교를 각오한다는 의미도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 예수님을 제대로 알므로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직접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7장 3절입니다. 시작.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생이 어디 있냐? 바로 예수님을 제대로 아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단들은 하나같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못 가르치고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잘못. 똑같은 성경을 보는데도 잘못 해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알기 어려운 곳이 있는데 스스로 풀다가 멸망에 이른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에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4장 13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니니. 아멘. 이것이 하나님께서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우리 하나가 됩시다. 할렐루야. 네. 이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모른다면, 예수님을 제대로 모른다면 영생과 구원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중요한 것입니까? 두 가지 이 사도 베드로의 권면. 첫째는 깨어서 기억하라, 생각하라. 둘째는 그를 아는 지식에까지 자라가라. 이 두 가지 사도 베드로의 베드로 후서의 메시지를 잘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내일도 우리가 주님 오실 때까지 마라나타를 우리가 부르짖으면서 예수님을 알아가고 그 알므로 구원에 이르고 영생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기도합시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사도 바울이 고백했듯이 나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깁니다. 나는 오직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 때문에, 그 비밀을 알기 때문에 나는 그분만을 붙잡습니다. 그렇게 간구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 전심을 다해서 우리 주님을 알고 싶습니다. 더욱 알고 싶습니다. 주님의 바른 알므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어서 영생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며 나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말세가 참으로 말세 지말 중에 지말입니다. 하나님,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위협하고 힘들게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감으로 영생에 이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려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조명하여 주셔서 성령님, 예수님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온 세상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 허우적대는 그 사람들, 무신론자 앞에서도 우리가 복음을 강력하게 전달하고 전도하고 선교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직장을 잃더라도, 우리가 험한 일을 당하더라도 하나님, 그 믿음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답임을 우리가 잘 알지만 현실에서 우리가 그 기다림 속에서 우리의 사랑과 믿음을 주님 증명해내는 그런 시간들로 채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긍휼을 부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죄인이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말세에 하나님을 조롱하고 말씀을 조롱하지만 주님께서 바로 즉시 심판하지 않으심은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으로 인해서 지연시키시는 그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회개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늘도 내일도 기다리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애통하는 심령으로 우리가 날마다 주님께 회개함으로, 우리가 통회 자복함으로 우리의 영생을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영생에 이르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